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삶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 바로 중년의 우정 만들기와 유지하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많이들 공감하시죠? 하지만 중년에는 시간적, 정서적 여유가 줄어들면서 관계를 이어가거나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알아보고 대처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중년의 우정이 중요한 이유. 중년이 되면 우리의 삶에서 가족이나 직장이 중심이 되면서 친구 관계가 뒷전으로 밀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우리의 정신적, 감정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풍부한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적고 우울증 위험도 낮으며 삶의 만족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가족 중심의 문화가 강하지만 친구는 가족과는 다른 형태의 지지와 공감을 제공합니다. 친구와의 관계는 삶의 도전을 공유하고 새로운 관점을 배우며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중년기에 우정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중년의 친구를 잃는 이유. 중년기에 접어들면서 친구 관계가 소홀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몇 가지 주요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쁜 생활, 직장에서의 책임, 자녀 양육, 가정 문제 등으로 친구와의 시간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물리적 거리, 이사나 직장 이동으로 인해 가까운 친구들과의 물리적 거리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 변화, 건강, 경제적 문제 등 개인의 우선순위가 변화하면서 친구 관계가 덜 중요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 만나기 어려움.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도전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하고 의식을 가지면 중년에도 풍부한 친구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우정을 쌓는 방법. 중년에는 새로운 친구를 만들기 어렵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몇 가지 방법으로 이 장벽을 넘을 수 있습니다. 공통 관심사를 찾아라. 운동 모임, 독서 클럽, 봉사활동 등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 활동에 참여하세요. 예를 들어 등산을 좋아한다면 지역 등산 동호회에 가입해보세요. 과거의 인연을 다시 연결하라. 오래된 친구나 동창에게 먼저 연락을 해보세요. 단순히 안부를 묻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랜만이야, 잘 지내? 같은 간단한 메시지가 우정을 새롭게 시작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플랫폼 활용. 소셜 미디어나 커뮤니티 앱을 활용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해보세요. 요즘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나 지역 커뮤니티 앱을 통해 쉽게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태도, 먼저 다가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진심 어린 관심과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주세요. 이런 태도는 상대방이 더 편안하게 느끼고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역사회와 연결, 지역의 동네 축제나 행사에 참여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기존 친구와의 관계 유지하기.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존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은 이를 위한 몇 가지 팁입니다. 정기적인 만남을 계획하라. 매달 한번 정기적인 만남을 계획해보세요. 식사나 커피 한 잔처럼 간단한 시간도 친구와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작은 관심이라도 표현하라. 친구의 생일이나 중요한 날을 기억하고 축하 메시지를 보내세요. 또는 친구가 힘들어할 때 작은 격려의 말을 전하세요. 솔직한 대화. 중년에는 서로의 고민과 인생의 도전을 공유하는 솔직한 대화가 중요합니다. 이런 대화는 친구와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공동의 추억 만들기. 함께 여행을 가거나 새로운 경험을 공유하세요. 공동의 추억은 관계를 더 깊고 특별하게 만듭니다. 서프라이즈 계획하기. 가끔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이벤트로 친구에게 특별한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이 관계에 큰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친구 관계에서 피해야 할 것들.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 피해야 할 행동들이 있습니다. 일방적인 관계. 항상 도움만 받거나 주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상호 균형이 중요합니다. 소극적인 태도. 항상 기다리기만 한다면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연락하고 먼저 만남을 제안해보세요. 비판적 태도. 친구의 단점을 지적하기보다는 장점을 칭찬하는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질투나 경쟁의식. 친구와의 관계를 경쟁적으로 보기보다는 서로의 성취를 진심으로 축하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정을 통한 삶의 풍요로움. 친구 관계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에 깊은 풍요로움을 더해줍니다. 중년에는 특히 친구를 통해 새로운 시각을 얻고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친구는 인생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와도 같습니다. 따라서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을 기울여 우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에는 우정을 만드는 것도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 관계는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더 깊고 의미 있는 우정을 쌓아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좋은 친구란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